대문 없는 집, 사라진 골목길에 붙이는 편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 시간에는 먼저 별이 된 저의 예쁜 언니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언니를 보내고 난 뒤 저의 유년 시절은 한동안 짙은 그림자 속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아픈 시간을 견디게 해준 것은 역설적이게도 우리가 함께 살았던 그 투박한 동네와 따뜻했던 골목길이었습니다. 언니와 손잡고 걸었던 금호동의 좁은 골목들. 비록 언니는 곁에 없지만 그 길 위에는 여전히 우리 자매의 웃음소리와 삶의 체취가 묻어 있습니다. 오늘은 슬픔을 딛고 다시 일어서게 했던 이제는 지도에서 사라진 대문 없는 집과 그 골목길의 정겨운 추억들을 하나씩 꺼내보려 합니다. 잠시 추억에 젖기 전 구독과 좋아요로 저의 기억을 함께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손길이 저에겐 큰 위로와 힘이 됩니다. 여러분은 가끔 고향을 찾아갔다가 낯선 풍경 앞에서 길을 잃어본 적이 있으신가요? 제가 태어나 유년 시절을 보내고 언니와의 추억이 남아있던 곳, 바로 서울 성동구 금호동입니다. 제 기억 속 금호동은 다닥다닥 붙은 집들 사이로 실핏줄처럼 이어진 좁은 골목길에 남아였습니다. 하지만 오랜만에 찾아간 그곳엔 이제 하늘을 찌를 듯한 고층 아파트들이 빼곡히 들어서 있습니다. 내가 뛰어놀던 공터, 친구와 비밀을 나누던 담벼락, 그리고 우리 집 대문이 있던 자리를 찾아보려 하지만 거대한 아파트 옹벽 앞에서 저는 자꾸만 서운한 마음이 듭니다. 우리 집은 대문이 없었습니다. 가난해서 못 단 것이 아니라 굳이 대문을 걸어 잠글 이유가 없던 시절이었지요. 대문이 없다는 것은 언제든 이웃이 들이닥쳐 밥 먹었냐 물을 수 있다는 뜻이었고, 동네 강아지들도 제 집인 양 편하게 드나들 수 있다는 뜻이었습니다. 그 대문 없는 골목길에 쩔꺽쩔꺽 엿장수 아저씨의 가위질 소리가 울려 퍼지면 동네 아이들도 어느새 하나둘 밖으로 튀어나왔습니다. 저 역시 그 소리만 들리면 부로 달려갔지요. 하루는 할머니께서 장롱 깊숙이 아끼시던 은수저를 안 쓰는 물건이라고 생각해 몰래 들고 나갔던 적이 있습니다.
그 귀한 은수저를 엿 한 가락과 바꿨을 때의 그 달콤함이란, 아저씨가 툭 잘라준 엿을 입에 물고 세상을 다 얻은 듯 웃었지만 그날 저녁 할머니께 심하게 혼이 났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참 철없는 행동이었지요. 그 달콤한 엿 때문에 할머니의 소중한 은수저를 쓰지 않는 물건 가져오라는 아저씨 말에 들고 나갔던 철없는 행동이 지금 참으로 부끄럽게 느껴집니다. 대문 없는 집 계단에 앉아 지나가는 어른들께 큰 소리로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만 잘해도 인사 잘한다며 백 원짜리 동전을 쥐어주시던 그 시절의 넉넉함. 어느 날은 일일 공부 아저씨가 지나가시다 학습지 한 장을 쑥 내밀며 한번 풀어봐, 참 재미있단다 하셨지요. 그 말에 덥석 받아 풀어보고는 엄마를 졸라 매일 공부를 하게 된 일도 있었습니다. 그때는 하고 싶은 것도 궁금한 것도 참 많았던 호기심 가득한 시절이었습니다.
어느 봄바람이 살랑이던 날, 우리 집에 귀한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제비 한 쌍이 처마에 올라앉다니 대문 없는 우리 집이 마음에 들었는지 집을 짓기 시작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알을 낳고 새끼가 태어났지요. 가을이 되어 따뜻한 남쪽으로 떠나기 전 제비 가족은 고맙다는 인사를 하듯 우리 집 마당을 뱅뱅 돌고 날아갔습니다.
겨울이 지나고 다시 봄이 왔을 때 그 제비는 잊지 않고 다시 우리 집을 찾아왔습니다. 하지만 그때는 할머니께서 집이 더러워진다며 제비를 쫓아내곤 하셨죠. 결국 다른 곳에 터를 잡았는지 그 후론 제비 소식을 듣지 못했습니다. 세월이 흘러 제비도 사람도 서로를 의심하며 마음을 닫게 된 지금의 삭막한 세상이 참으로 답답하게 느껴집니다. 생각해보면 내가 살던 고향집은 누구나 마음을 열고 들어오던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누군가 친하게 대하면 왜 저럴까 하고 의심부터 하게 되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그 좁은 골목길은 저에게 세상을 배우는 통로였습니다. 구멍가게 앞 평상에 앉아 할머니들의 이야기를 엿듣고 할아버지들 장기 지켜보다 훈수두다 꿀밤을 맞던 일. 사춘기 시절 남모를 고민에 휩싸여 밤늦게 골목을 배회할 때도 그 길은 묵묵히 제 발소리를 받아주었습니다.
지금은 매끈하게 닦인 아파트 단지 도로가 그 자리를 대신합니다. 하지만 그 길 위에는 사람 냄새도 아이들의 웃음소리도 머물 자리가 없어 보입니다. 내가 살던 집터가 이제는 누군가의 거실이나 엘리베이터 통로가 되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묘한 서운함이 밀려옵니다. 높은 아파트가 들어서며 생활은 편리해졌지만 우리는 비밀번호를 눌러야만 들어갈 수 있는 견고한 문들 사이에 갇혀버린 건 아닐까요? 대문 없는 집에서 살며 정을 나누던 그 마음들이 길을 잃은 것 같아 못내 아쉽습니다. 비록 옛집은 헐렸을지라도 그곳에서 나누었던 정과 추억들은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 제가 이 채널을 통해 저의 인생 드라마를 기록하는 이유도 바로 그것입니다. 콘크리트 아래 묻힌 추억들이 사라져버리기 전에 다시 꺼내어 사라진 골목길을 우리들의 이야기로 다시 세우고 싶기 때문입니다. 오늘 저의 서툰 그리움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의 기억을 기록하는 가장 큰 원동력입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을 기다리며 다음 화에서도 더 정겨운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